안녕하세요, 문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방송은요, 어, 펫보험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보험 상담을 하다 보면 요즘에 어, 반려견 보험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요즘에 반려견을 많이 키우다 보니까 뭐 특히 이 펫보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분들이 항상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뭐냐면요, 펫보험이 좋을까 아니면 펫저축이 좋을까, 이 두 가지를 굉장히 고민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정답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보험 상품은 아프지 않으면 날아가는 돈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축 같은 경우에는요, 아프지 않아도 원금이 보장이 가능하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반려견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지낸다라고 하면 당연히 보험을 드는 것보다 저축을 하는 게 효율적일 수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요, 미래는 모릅니다. 사람도 어, 실손 의료비 보험을 드는 이유가 뭘까요? 내가 아플지 안 아플지 모르기 때문에 가입을 하는 거잖아요. 저는 실비 들어놓고 지금 청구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그 돈을 아까워하거나 실비를 해지할 생각을 하지 않잖아요. 어느 시점에 큰 병원비가 들지 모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저는 펫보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펫보험과 펫저축은요, 결과론적인 얘기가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정답이 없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펫보험을 알아보시고 보험료가 내가 부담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가입을 고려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펫보험을 여러분께 알려드릴 건데, 어, 가장 좀 유명한 보험사의 펫보험 상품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방송을 보시고 펫보험 견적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네, 상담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설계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펫보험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료를 보시게 되면요, 제가 반려견을 위한 펫보험이라고 적어놨고요. 핵심 포인트 네 가지를 제가 적어놨거든요. 먼저 회사마다 다 다르겠지만 구십 일 이후로부터 가입이 가능합니다. 제가 준비한 상품은 구십일 일부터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사람과는 달리 품종에 따라서 보험료가 달라집니다. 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나이에 따라서 그리고 성별에 따라서 보험료가 달라지고, 나이하고 성별이 같다라고 하면 보험료가 다 똑같은데, 어, 펫보험은 어, 품종, 내가 뭐 진돗개냐 아니면 뭐 말티즈냐 푸들이냐 이거에 따라서 보험료가 달라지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어, 가끔 상담을 하다 보면 왜 우리 아이는 보험료가 다른 아이보다 비싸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보험회사에서 정한 요율이기 때문에 제가 뭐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어쨌든 품종에 따라서 보험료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대부분의 회사가 갱신형을 채택을 하고 있거든요. 어, 제가 소개해드린 이 상품은 삼 년 갱신형입니다. 삼 년 단위로 보험료가 계속해서 인상이 되는 상품이고요. 최대 이십 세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어, 의료비를 보장을 해줍니다. 제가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사람의 실손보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일정 부분을 공제를 합니다. 어, 병원비에서 백 퍼센트 다 돌려주는 게 아니고요. 어, 일정 부분을 공제한 뒤에, 어, 차액을 돌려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냥 실비라고 생각해 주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장을 넘겨 보겠습니다. 자, 제가 좀 가려놨어요. 왜냐면 상품명이 나와가지고 여기를 제가 블라인드를 해놨는데요. 일단은 어, 세 가지 특약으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자, 통원, 통원 의료비. 통원은 우리가 왔다 갔다 하는 치료를 통원이라고 하죠. 그리고 입원 의료비, 입원했을 경우에 의료비. 자, 마지막으로 이 배상 책임 특약까지 어, 세 가지 특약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 어, 하나씩 세부적으로 살펴보자면요. 이 통원 의료비하고 입원 의료비는 최대 오백만 원까지 보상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백 퍼센트 다 통원 의료비를 주는 게 아니고요. 어, 칠십 퍼센트만 보장을 해줍니다. 그리고 자기 부담금도, 어, 이렇게 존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다 차액을 빼고 여러분들이 돌려받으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점은 어, 보험 상품을 가입할 때는 항상 이 작은 글씨를 보셔야 되거든요. 가입하고 일 년 이내에 발생한 슬관절 탈구, 고관절 탈구, 슬관절 형성 부전, 그리고 고관절 형성 부전 또는 기타 이들과 유사한 질병 또는 상해에 대해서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일 년 전에 이 관절 쪽으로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보상이 안 된다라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서 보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입원 의료비도 마찬가지로 통원하고 똑같이 이렇게 일 년 이내에는 관절 쪽에서는 보상이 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똑같이 칠십 퍼센트 한도 내에서 보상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회사마다 다 다를 수가 있어요. 어떤 회사는 뭐 오십 퍼센트 이렇게 지급해주는 회사도 있으니까요. 회사마다 상품마다 조금씩 차이점이 있다. 이 부분은 여러분이 숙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상책임 특약은 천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배상책임 특약의 범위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요. 피보험자 본인 또는 배우자와 생계를 같이 하는 동거 및 친족 및 별거 중인 미혼자녀, 이것만 피보험자 범위에 해당이 됩니다. 이거를 제가 조금 사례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만약에 어, 제 반려견을 뭐 친구한테 잠시 부탁을 해서 어, 맡겨놨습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배상 책임이 발생을 하게 되면요, 어, 보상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피보험자 범주에는 어, 친구는 들어가 있지 않거든요. 여기 해당되는 사람이 반려견을 맡고 있을 때 이 배상 책임 특약이 보상이 되게 됩니다. 이 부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보험료를 더해 보면요, 약 사만 오천 원 정도가 보험료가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한 살 말티즈 기준으로 보험료를 산정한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품종에 따라서 그리고 나이에 따라서 각각 보험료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점은 여러분이 숙지하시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반려견의 자세한 보험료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어, 상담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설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펫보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요즘에는 반려견도 가족입니다. 저도 중학교 때 강아지 한 마리를 키웠었는데요. 물론 지금은 키우지 않고 있지만 그때 보면 진짜 사람보다도 더 손이 많이 갑니다. 왜냐하면 말 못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아파도 아프다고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요. 그리고 가족의 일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견적을 한번 받아보시고 판단은 그때 하셔도 늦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이 유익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방송에서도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